여러분 안녕, 냠냠입니다. 오늘은 일산에서 브런치 카페로 유명한 라이크라이크가 있는데 라이크라이크 주엽점이 생겨서 가보려고 해요. 한번 가볼까요? 라이크라이크 일산 주엽점은 주엽역에서 좀 걸어서 문촌마을 13단지 쪽에 있네요.
그리고 제가 인수자금 2천에 매달 1,000원씩
브런치는 브런치 플레이트 세트랑 에그베네딕트 세트 그리고 파니니 세트가 있어요. 저희는 에그베네딕트 세트 하나랑 모짜렐라 치즈 파니니 세트 하나를 주문했어요. 커피 종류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는 아인슈패너 하나랑 요즘 딸기철이니까 딸기 크림 라떼 하나를 주문했어요. 딸기 크림 라떼랑 아인슈페너가 나왔어요. 이 콩 뭐야, 귀여워.
그거 안 하면 이제 다시 우리
에그베네딕트, 모짜렐라 치즈 파니니.
그러니까 우리한테 해자겠다 전화 나가면 계속 빠져나가.
비주얼 쩔.
자리를 들고 가게 필요한 게 있을 거 아니야. 이사를 갈까.
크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30만 원 쓸게.
크림이 완전 달아. 아메리카노 위에 크림 올린 거야? 맛있네. 얘는 딸기 크림 라떼여서 위에 퐁실퐁실해요.
나머지는 이제 다
아인슈페너랑 똑같은 크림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우리가 건물도 다 고객 테이블 다 부가세 이제 투입이 돼야 되겠어.
저거 저어주는 거 주셨는데 다른 걸로 빨대로 젓고 있어.
근데 이제 안에서 이제 테이블
아, 핑크색.
3개월 한 번 전화 오는 거야. 워낙 게스트가 많다 보니까 3개월에 한 번씩 거기는 체제로 이제 2인 체제인데 거의 안 가요.
맛있어.
가끔 이제 왔다 갔다
적당히 달달하니.
굉장히 지급이 된 다음에 우리가 가서 일할 데가 없대. 그러니까 그냥
그리고 지금 거기서 이제 빠져나와서 CMO 냈어. CMO에 돈 넣고 렌트카 한다고 렌트카 회사 몇 명 만들고 다 해먹고. 렌트카 한다고 돈 많은 거야.
와우.
그거는 내가 일하는
스프도 같이 나오는데
가격까지 벌었잖아. 사람 될 것 같아. 근데 얘는 부가세 나라.
감자를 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게 스프로 만든 딱 그 맛. 짜지 않고 슴슴한? 슴슴하게 감자로만 만든 그런 맛이에요. 속을 달래주는? 시중에 파는 그런 스프 많이 주는데 그런 스프가 아니라 직접 만든 느낌이라 그래서 괜찮긴 해. 감자를 뭔가 이유식처럼 만든 느낌이야. 모짜렐라랑 토마토가 들어가 있어요. 모짜렐라랑 토마토가 심심할 것 같은데 안에 바질 페스토가 들어있어서 그래서 간이 괜찮아요. 맛있다. 파니니 빵도 맛있고.
이 느낌이잖아, 이게. 이 느낌에서 30% 빼면 안 돼요. 그래서 2,800 나오면 40원짜리 먹고 가고서 이 정도면 그냥 안 내지.
맛있지? 살짝 크림치즈랑 모짜렐라랑 토마토, 바질 페스토 다 들어간 느낌. 에그베네딕트.
올해 하고 있는 거고, 이 outbound는
안에 베이컨이랑 야채가 들어가 있어요.
전화는 이제 5만 명 왔어. 근데 굳이 떠오는 고객이
파니니 빵이 진짜 쫄깃쫄깃해요.
바이패스가 뭐야, 2만 4천인가 되다 보니까 하루에 테이블이 400개씩 들어간대. 400.
에그베네딕트는 수란이랑 이 노란 소스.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런 생각이 뭔가 돈 때문에 우리가
다만 좀 먹기 힘든 거? 역시 채소가 신선해.
센터인가 이게
소세지. 빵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짭조름해서. 소세지도 싸구려가 아니라 탱글탱글한 소세지예요. 감자 스프에다가 일산의 브런치 가게들 중에 라이크라이크가 좀 오래된 편인데 라이크라이크 라페스타점만 가다가 새롭게 생긴 주엽점에 오니까 확실히 분위기도 다르고 브런치 가게가 많았다가 많이 없어졌잖아요. 가볍게 점심으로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구성도 스프랑 샐러드 그리고 파니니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간단하면서도 가벼운 것 같은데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커피 종류가 많으니까 선택권이 넓어서 브런치랑 같이 먹기에 좋았던 것 같아요. 여유롭게 브런치 즐기러 주엽점으로 뭐라 하지? 여유롭게 브런치 즐기기 좋아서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배달을 많이 시켜 먹잖아요. 아, 이거 여기 눌러야 되는구나.
요즘에 배달 많이 시켜 먹잖아요. 라이크라이크 주엽점 배달의 민족에서도 주문할 수 있어요. 집에서도 편하게 주문해서 드세요. 오늘 먹방 끝!